자, 한 주간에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어떠한 재료가 있었는지 소개하는 코너로 어, 아까 방금 이야기했었던 트럼프발 베네수엘라 어, 작전이 도대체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주목을 많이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주목하는 것과 달리 실제로는 조금 무심한 반응이다, 조금 미미하다라고 아까 말씀해 주셨어요.
네.
음.
어, 어, 다, 저도 주말 사이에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네.
아, 이게 어떻게 본다면 크게 시장이 반응을 할 건가 말 건가 이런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유가나 이런 부분이 잠잠했습니다.
음. 네.
어떻게 우리나라 증시보다 미국 선물 시장이 먼저 오픈을 하는데 유가도 그렇게 잠잠했던 모습새가 나와줬고, 뭐 원자, 뭐 금이나 뭐 실버나 구리 같은 경우가 장 초반부터 어느 정도 상승하는 모습새가 나와주면서 안전자산 쪽에서는 조금 반응은 오지만 유가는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국내 증시도 장 초반에 비해서 약간 불안세가 있었죠.
네. 음. 음.
하지만 장 막판으로 가면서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 부각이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되면서 증시 상승 견인을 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 베네수엘라 관련해 가지고는 이슈나 이런 부분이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음. 네. 네, 네. 음.
왜냐면은 제일 먼저 전쟁이 나면 유가가 먼저 반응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전혀 반응이나 이런 부분이 미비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는 사태가 터지고 나서 주가나 이런 부분이 하락세가 되게 컸습니다.
음. 음. 네.
근데 그런 부분보다는 워낙, 왜냐? 러시아 같은 경우는 워낙 강대국이었고 유럽 시장에서는 비중이나 이런 부분이 워낙 컸기 때문에 그런 모습새가 나왔었지만, 우리나라랑 베네수엘라랑 뭐 수출이나 수입이나 이런 부분도 미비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작용은 안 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음. 네. 음. 음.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투자를 망설이거나 이런 걸 하신다라고 본다면 저는 그거는 잘못된 판단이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조금 안 좋은 물론 글로벌 이슈기는 하지만은 이게 오프셋하는 상쇄하는 그런 좋은 일이 더 크게 터지면 더 좋은 건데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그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 아까 말씀을 해주셨고, 우리 별똥별님이 외국 자본이 너무 많이 한국 증시에 들어와 있고 쉽게 끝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번 주 급하게 털고 나가는 증시라고 생각해요 라고 해석도 해주셨네요.
네. 어, 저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지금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의 대세수가 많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음. 음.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론이 거의 뭐 십 퍼센트 넘는 상승세가 나왔어요.
음.
근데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외국인들이 안 살 이유는 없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번 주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디알 뭐 미국 증시에 상장한다는 얘기 관련 공시를 말을 해야 돼요.
네.
거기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언급만 해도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는 충분히 훈풍으로 다가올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삼성전자가, 삼성전자 이번 연도 뭐 대-, 백이십 조 이상 뭐 예상치가 나오고 있잖아요.
음.
영업이익.
네.
그런 부분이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도 너무나 저평가돼 있다라고 포-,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외국인들의 수, 외국인들의 수급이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환율이 어찌됐든 어느 정도 떨어졌잖아요.
네.
천오백 원이 안 가고 어느 정도 조정이 왔단 말이에요.
음.
물론 여기서 갑자기 천오백 원이나 이런 부분이 나온다라고 보면 외국인들의 이탈이나 이런 부분이 나올 가능성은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정부에서 어느 정도 이 조정은 하겠구나, 그런 뉘앙스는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조금 더 잘 들어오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어, 제이와이씨님이 반도체 빅사이클이 얼마나 길게 갈지가 관건이 아닐까요?
아, 맞아요. 저, 저 포인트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포인트입니다.
네. 음. 네.
아까도 얘기했던 부분이 지금보다 더 많이, 아까 뭐 삼성전자 목표가를 뭐 십칠만 원 얘기했잖아요.
음.
십칠만 원까지 가려고 본다면 이 반도체 사이클이 이십육 년도에 끝나면 안 돼요. 이십칠 년도까지는 이어져야 돼요.
어. 네.
그런 전망이 계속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에도 안정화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만약에 일 분기 실적 발표 잘 나오고 이 분기 잘 나오고 삼 분기 때 조금 꺾이고 사 분기 때 조금 꺾이는 모습이 나와, 나온다 라고 보면은 주가도 그거에 따라서 떡, 어떻게 보면 사이, 사이클이 이제 끝난 거 아니야?
네. 네.
약간 불안감.
음.
그런 부분이 뭐냐면 삼성전자가 십팔 년도 때인가 그때도 분기당 십칠억, 십칠조를 벌었어요.
음. 어. 네, 네.
근데 이번에 뭐 얘기하는 게 이십 조, 사 분기가 이십 조인데 그리고 나서 그, 어, 실적이나 이런 부분이 계속적으로 떨어졌던 모습이 있기 때문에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올라갈 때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네. 음. 음.
하지만 또 이게 끝나면은 또 처참하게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약간의 지금 뭐 거품이다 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겠지만 거품을 조금 더 즐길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가격을 말씀을 안 드리잖아요.
음. 네. 음. 음.
그냥 삼월 달까지는 한번 참고 가져가자.
음.
그때 봐서 해도 늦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네, 우리 테스타로사님이 국방비도 빌려서 돈도 모아줘서 나라에 돈이 없는 것 같아요. 삼성은 미국 기업 됐어요. 뭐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아, 그리고 아까, 아까 얘기했던 부분이 정책에 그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증시가 크게 영향이 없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크게. 음, 음.
근데 영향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코스피를 오천 간다 뭐 이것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시장의 유동성 장세나 원화에 대한 불안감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온다라고 말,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네. 음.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맞는 부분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환, 우리가 지금 원화에 대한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뭐 환율을, 달러를 산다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음. 네.
저는 항상 말했잖아요. 달러 사지 말라고.
차라리 금을 사라고.
차라리 금을 사라고.
어, 네.
그리고 그 금도 아니면 차라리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사라고. 그 왜냐면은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음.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달러를 어마어마하게 벌어옵니다.
음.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가. 그렇다고 본다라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버는 돈이 더 많아집니다.
네.
왜냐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물론 글로벌적인 회사예요.
어. 네.
뭐 달러를 벌어서 미국 기업에 투자를 또 하고 뭐 중국 인원의 인건비나 이런 부분 나가는 부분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우리나라의 기반을 갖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달러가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말씀을 해드린다 볼 수가 있고, 달러를 받, 달러를 갖고 계신 분들은 저는 조금, 왜냐면 트럼프 정책도 금리 인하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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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금리 인하를 한다는 거는 달러 가치도 떨어지는 거예요.
어.
물론 원화보단 달러가 좋아요.
네.
근데 금리도 떨어지는 시점에서는 저는 금을 들고 있는 게, 예.
음. 굳이 오히려 달러가 정책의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종목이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까지 해도 달러 가치가 쉽게 안 떨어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미국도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려고 하려고 해도 안 떨어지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이 있어요.
음. 네. 어.
지금 뭐 관세 관련해가지고 얘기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뭐 관세에 대해서 타격이 되게 크다. 근데 실질적으로 미비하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부분이 뭐냐라고 본다면 달러 가치가 지켜주고 있는 게 제일 큽니다.
음. 네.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우리가 만약에 어, 백만 원짜리를 미국에 팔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관세 때문에 더 비싸게 파는 거죠.
음.
근데 문제는 뭐냐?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달러 가치가 올라가니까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달러로 환산하니까 똑같네?
음. 음.
요즘 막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최저시급이 과거랑 지금이랑 똑같다.
음.
칠 달러로 고정돼 있다.
아. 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관세 올랐어?
음.
근데 막상 우리가 받는 건 똑같, 비슷한데? 이런 느낌이에요.
어. 네.
왜냐? 달러가 그만큼 더 잘 나가고 있으니까. 약간 그런 현상도 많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 그러니까 달러도 투자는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순위에서는 금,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삼 순위로 달러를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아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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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조언까지 해주셨고, 문제는 약달러임에도 불구하고 원화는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게 문제죠.
네. 저, 네, 맞아요. 저, 저 부분이 제일 큽니다.
네.
그래서 미국인들이 관세에 대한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다.
네. 다 상대적인 거라.
우리, 네, 맞습니다.
네.
상대적인 겁니다.
네. 아, 에스피디알 Gold Shares 구매해도 될까요? 이티에프, 골드 이티에프 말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골드 이티에프는 좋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네, 지금 솔직히 작년에 많이 올랐다라고 느끼는 부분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번 연도가 그 장, 이, 어, 이십육 년도가 이십오 년도만큼의 파급력은 저는 그렇게 나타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네. 음. 음.
그냥 고-, 금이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
네.
은도 많이 올랐고요.
음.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뭐 너무 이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새가 부담이 되면서 씨엠이 같은 경우에 증거금 같은 걸 올리고 있어요.
음.
약간 그렇기 때문에 뭐 이십오 년도에 상승률, 파급적인 상승률을 기대하는 거는 조금 부담감은 있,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지금도 괜찮다라고 봐요.
음. 네. 네. 어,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천이십육 년 CES 라이브 이제 내일부터 진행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는데, 젠슨 황, 리사수, 양 위안칭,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이 에이아이 관련, 어, 씨이오들이 어, 내일 등장을 해서 에이아이 비전을 제시한다라고 합니다.
네. 네, 맞아요.
새로운 뭔가를 공개한다라고 해가지고 기대감을 사고 있는데 조금 궁금해요. 젠슨 황이 또 뭔가를 어떤 또 쇼맨십과 함께 재밌는 거 보여줄지, 또 다들 이제 경쟁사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또, 또 다른 기업이 이제 새롭게, 어, 탄생할지 아니면은 아시겠지만 스티브 잡스가 처음에 그 아이폰을 소개할 때 그 영상, 그 충격이 엄청나게 오랫동안 남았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그게 딱 그걸 보여주면서 설명하면서 그래서 그런 게 이번에도 나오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만 어떤 걸 저희가 기대하고 관전하면 좋을까요?
어, 로봇이죠. 누가 뭐래도 뭐 CES 관련해가지고 키워드는 로봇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뭐 에이아이 다음에 physical 에이아이 이쪽에 다, 다 초점이 많이 쏠려, 쏠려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음. 네. 음. 음.
이번 연도 기조 연설은 리사 수가 하는데 에이엠디 씨이오입니다.
네.
씨이오인 부분이 있는데 뭐 에이엠디도 워낙 뭐 글로벌적으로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막강한 파급력을 갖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이쪽에서는 좋은 얘기밖에 할 수가 없다라고 봐요.
네.
왜냐하면 자기네 제품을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음. 네.
얘네가 어떻게 본다라면은 기-, 어, 에이아이, 에이엠디, 아 뭐야, 에이아이가 이제 끝났다 뭐 이런 언급보다는 더욱더 확장이 되고 발전을 할 거다 이런 뉘앙스로 더 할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왜냐면 이 회사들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비투비 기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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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러니까 기업과 기업 간의 거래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영향력이나 이런 부분이 지금은 더욱더 좋은 얘기밖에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어. 네.
왜냐면 오픈 에이아이나 뭐 메타나 뭐 애플이나 구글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 솔직히 안 보이는 길을 걷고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에이아이가 뭐 테슬라뿐만 아니라 아마존뿐만 아니라 아, 이 에이아이가 성공을 할까 말까 모르죠.
어. 네. 음.
근데 천문학적인 돈을 계속적으로 들, 들고 있죠.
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거품론이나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음.
들어가는 비, 돈에 비해서 돈이 그렇게 미집, 어, 그렇게 많이 버는 것 같지가 않아. 계속 투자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음.
이런 얘기를 하는 기업들이 있는데, 근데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그 기업들이 무한정으로 투자를 해야 자기네 제품들을 많이 쓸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 비전에 대해서 더욱더 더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자신감은 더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왜냐, 그걸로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씨이에스를, 근데 이게 알려진 재료이기 때문에 너무 십이월 달부터 너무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음. 네.
십이월 달에 어떤 섹터가 제일 많이 좋았어 라고 한다면 로봇이었어요.
음.
저 또한 로봇만 주구장창 얘기를 했었죠.
어.
근데 이제는 좀 수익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좀 챙기고 봐야 될 시점입니다.
음. 근데 제가 보니까 CES 주제가 뭐 에이아이, 모빌리티, 헬스케어 있던데 뜬금없이 양자역학이 있어가지고 제가 놀랐거든요.
네.
양자역학? 뭐 우리가 그, 아, 네, 양자 컴퓨팅?
양자 컴퓨터. 양자 역학까지는 아니고 양자 컴퓨터라고 하죠.
네, 네.
양자 역학으로 빠지면 너무 어려워져요.
양자 컴퓨팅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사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직 양자 컴퓨팅 쪽에 내가 투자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아니요, 우리나라 분들도 아이온큐나 이런 종목들 많이 합니다.
아, 그래요? 아직도 많이, 많이 하나요?
많이 하죠. 우리나라 들
제가 몇 년 전에 살짝 떴다가 이제 아, 어, 다시 죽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요. 일 년 전부터 정말 핫하게 많이 올랐어요.
네. 아, 지금도.
거의 이 년 전부터 이제 알게 모르게 아이온큐 언급이 많이 나왔다가 일 년 전부터 정말 폭등하는 종목 중에 하나였다라고.
네. 어, 네. 그럼, 그러면은 좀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기존 컴퓨터 방식이랑 완전 다른 겁니다.
네.
기존 컴퓨터는 일, 영과 일입니다.
어. 네.
on, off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on, off가 쌓이면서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계속적으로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 그런 부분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계산이나 이런 부분을 할 때 우리가 만약에 신호를 주면은 어, 이, 이거 열고 이거 열고 이거 열고 이렇게 된다.
어. 음.
그러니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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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양자는 바로 그 단계를 넘어서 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속도면이나 이런 부분을 보면 엄청 빨라진다고 보면 돼요.
어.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뭐 양자 기존 컴퓨터보다 양자 컴퓨터로 했, 했을 때 속도가 무한정 뭐 몇 배, 몇십 배, 몇백 배 빨라진다라고 하는 부분이 그런 부분입니다.
음.
근데 아직 현실화나 뭐 가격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은 약간 미래 기술이에요.
네.
그러니까 에이아이, physical 에이아이 그 다음 단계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쪽에서도 미국 같은 경우는 워낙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이슈가 많이 되고 있다.
음. 음.
아직 국내 증시로 양자 컴퓨터 관련해 가지고는 그렇게 크게 반응은 많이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 컴퓨팅 관련해 가지고 종목을 보시면 아이온큐만 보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아이온큐만 보면 된다라고 하셨고, 어, 양자 컴퓨터 십 년 전부터 씨이에스에 나온 주제다라고 해주시네요.
네.
아, 북한에서 쏜 탄도미사일도 예전 같은 폭락 재료였는데 그 또한 증시에서는 무감각하다는 건데.
네, 맞아요.
음, 음, 네,
주말 사이에 뭐 동해안에 뭐 탄도미사일 뭐 발사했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옛날 같았으면은 약간 불안감도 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도 별로 없어요.
네. 음. 약간 좀, 좀 무섭기도 해요. 약간 그 양치기 소년처럼.
네.
야, 도둑이 왔대. 해가지고 막 달려갔다는데 이제 별 감각도 없어. 또 쌌네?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얘네가 미쳤나?
<laughs> 네. 네.
그 생각도 들었어요.
어, 네.
지금 미국이 약간 정신없을 때 약간 자기네도 살아있다, 자기네 아직 건재하다 뭐 이런 부분을 보낸 건가?
네. 음, 음. 미친 건가?
근데 저는 또 느낀 게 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정말 맞는 표현이죠. 네. 네. 음,
이번에 마두로 그렇게 한 거 보고 나서 어, 북한도 쫄리지 않나.
음, 음, 어,
난 이제는 더 북한이 막 더 그렇게 난리법석 하면은 미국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지 않을까?
네. 어.
하는 생각도 들고 있고.
핵이 있다라는 거가 굉장히 이제 그들이 도발을 하게끔 만드는 그들의 어떠한 그 수단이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핵만 있지 미국은 솔직히 그렇게 걱정은 없을 거예요.
음, 음. 그쵸. 미국 걱정.
네.
왜냐면 그게 결, 결국에는 쏘기 위함이 아니라 본인들의 그 자리 보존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아니 미국까지 쏜다고 해도 미국이 거기서 그, 그걸 커트를 못할까?
네. 격추. 아, 그죠, 그죠.
격추를 하겠죠.
그죠.
네.
자, 정쟁의 양상이 완전히 바뀐 것 같아요. 맞아요. 이번에 마두로 체포에도 미국 측 한 명도 어, 돌아 어, 죽지 않았다고 하니까 사살인 한 명도 되지 않았다고 하니까.
네. 그리고 팔란티어가 마두로의 위치를 정확하게 찾았다라는 언급이 있었어요.
네. 어, 어, 네.
그래서 오늘 뭐 미국 증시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팔란티어 뭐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팔란티어 능력 좋아. 네.
그리고 또, 또 특히 특이했던 게 뭐냐면 어, 오늘 우리나라 방산주들도 오늘 장에서 시세가 되게 좋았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있어요.
음. 네. 자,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자, 글로벌 얘기 하다 보니까 이제 또 방중 얘기가 나왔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한중 정상회담을, 어, 지금 이제 두 달 만에, 어, 일정을 시작을 했고요.
네.
이게 국빈 방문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뉴스, 오늘 저도 아침에 관련 뉴스를 하나 썼는데 미세먼지가 이제 다 없, 사라진 것 같다라고 했더라고요. 모두 발언에서. <laughs> 네. 다들 지금 비염 때문에 이렇게 있는데. <laughs> 네, 네.
근데 그게 되게 좋아요. 솔직히 말해 중국 경기 막 이제 확장 막 성 있을 때는 진짜 미세먼지 엄청 심했잖아요.
음. 네. 네. 그죠?
요즘 중국 힘들다 힘들다 하니까 진짜 미세먼지 많이 안 나서 좀 좋긴 합니다.
네. <laughs> 아, 지금 너무. 아, 제이와이씨님이, 아, 스페이스X도 팔란티어하고, 어, 어, 네.
네, 맞아요. 그런 얘기도 있고 또 조금 인상 깊었던 건 뭐냐면 일론 머스크가 지금 베네수엘라에 이제는 뭐 스타링크나 이런 부분을 뭐 무료로 공-, 하-, 제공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부분이나 있기 때문에 올 기존에 뭐 미국 증시 아, 다들 알다시피 뭐, 뭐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가 약간 사이가 안 좋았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다시 풀었는데 이번 계기로 확실하게 푼 거를 시장에서 인식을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만약 테슬라 들고 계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들고 가, 테슬라 들고 계신 분들은 스페이스X 상장 때까지는 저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어, 그래도 같이 기대감이 함께 가는 거기 때문에.
네, 맞아요.
자, 그래서 지금 방중 이야기 다시 이어가 보면은 지금 보이시면은, 보이시는 글에, 어, 맨 아랫줄 볼게요. 한중 정상회담 대화 테이블에는 중국의 한류 제한 조치, 이른바 한한령 완화와 서해에 설치된 불법 구조물 등이 오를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 이 한한령 해제 관련해가지고, 어, 우리 멘토님 두 분 정도, 예, 어, 이 엔터주가 어, 다시 기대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하이브라든지 에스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근데 엔터주가 조금 사실은 애매한 부분이 있잖아요. 또 워낙에, 어, 사람 한 명 한 명의 영향을 받기도 하고 또 컴백이라든지 아니면 콘서트라든지 또 이런 한한령 이슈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데 좀 엔터주에도 좀 순풍이 불 거라고 보세요? 관련해서.
어, 가, 엔터가 제일 만만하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한한령에 대한 키워드가 없어도, 없다, 없어더라도 이 엔터에 대한 가치나 이런 부분은 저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이십육 년도가 워낙 대박 그룹들이 컴백이 예정돼 있습니다.
네. 음, 네.
빅뱅도 이십 주년 콘서트가 있고, 그리고 비티에스 완전체 컴백, 그리고 블랙핑크도 컴백 뭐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게 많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한한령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음, 음, 네.
이번에 좀 기대를 많이 했어요. 한중 정상회담이 되면 어느 정도 한한령이 좀 풀리지 않을까?
네.
근데 강훈식 비서실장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네.
한한령 해제? 예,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먼저 밑밥을 깔아버립니다.
어, 그래요?
예, 그래서 기대감이 확 꺾였죠.
어, 그러면은 뭐 이미 물밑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겠죠, 아무래도?
물론 뭐 기대감 안 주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딱 되면 좋겠지만 그래도 좀 자신감 있게 얘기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것 때문에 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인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물론 하, 뭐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 오늘 증시에서 좀 많이 나타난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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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엔터주들도 어느 정도 하락세나 이런 부분이 좀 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그런 부분이 강훈식 비서실장이 먼저 정상회담 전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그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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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렇기 때문에 한중 정상회담 관련해가지고 뭐 생각보다 기대한 것보다는 약하게 끝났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강원. 음. 네.
왜 <laughs> 약하게 끝났을까? <laughs> 뭐 이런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뭐랄까 한한령 해제에 대한 엔터주들은 조금 지금 노리시는 거, 이거 키워드 때문에 노리시는 것보다는 조금 지켜봤다가 진짜 드림 콘서트가 중국에 반영을 하냐 안 하냐 이것까지 좀 지켜볼 필요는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음. 음. 네. 음. 네, 말씀 주셨던 그 강훈식 비서실장이 했었던 이야기가 약간의 시간은 좀 걸릴 것으로 예측된다. 어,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뭐 아까 잠깐 얘기했었던 이혜훈 후보자에 대한 이야기도 했, 했, 했네요. 잠깐 청문회까지는 지켜봐야 된다. 이 두 가지 발언 주요 발언으로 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